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명리학 공부, 운세 공부를 해봅시다. 오늘은 축생 소띠를 가지고 무진 일주로서 한번 풀어봅시다. 이 무진 일주가 소해에 태어났다 이 말이죠. 그러니까 올해 예순두 살이 되겠네요. 그러면 이제 운세, 임인년 운세에 들어가기 전, 예? 이 십성을 풀어보고, 그런 다음에 운세를 보고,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과거에, 이 사람이 과거에 어떤 식으로 돈을 벌었으며, 어, 그것까지 한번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. 그러면서 그 원리를 터득해서 꼭 이 사주팔자가 아니라도 모든 인생에 살면서 모든 것이 다 똑같죠. 그 순리대로 살면 하자가 없죠. 자꾸 곁눈질하고 남보다 앞설라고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죠. 그래서 팔자대로 살면 행복하다, 이렇게 말씀을 항상 드리잖아요. 자, 그 무토니까 토기운이죠. 토기운이 어, 밑에 부인궁에다가 진토를 깔았네요. 그러니까 같은 톤이 음과 양이 같으죠. 그래서 비견이라는 거죠. 그 비견은 같은 친구라 그랬죠. 친구고 형제간이고, 사업적으로 이야기하면 동업자도 될 수 있다 그랬죠. 그리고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다 비견이다, 이렇게도 크게 이야기할 수 있죠. 그리고 이 월지에 보니까 똑같은 토네요. 또 연지도 그렇고 이 시지도 그렇고 다 토네요. 토가 범벅이 됐네요. 그리고 이제 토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 인생 사는데 굴곡이 심하다 그랬죠. 왜? 이게 삼 년마다 한 번씩 돌아오고 삼 개월마다 한 번씩 토가 돌아오잖아요. 그래서 그 가늠의 가운데 서가지고 이게 컨트롤을 하니까 이제 굴곡이 심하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, 또 다 그렇지는 않죠. 이렇게 이제 신살에 따라서 커버를 해주고, 어 여러 가지 재화가 있고, 그래서 또 좋게 간 사람도 많죠. 이 사람 보니까 어, 천일 기인, 천을 기인을 이렇게 연일지에다 깔았잖아요. 그래서 이 사람들은 큰 복을 받은 사람들이죠. 그 천간 보니까 천간은 상관 상관이네. 신축년 신축월에 태어났으니 이 상관은 나를 겉으로 내는, 겉으로 내보이는 그러한 성정이라고 그랬잖아요. 예를 들어서 장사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도 이런 사람들 혀로, 이빨로 엄청나게 잘 주워 생기면서 잘하죠. 특히 학자들도 그 유명한 그 학자들 있잖아요. 강사들, 이런 사람들, 교수들, 이런 사람들 전부 상관을 가지고 있는 그 인성을 끼고 상관을 가지는 사람들이죠. 그래서 요즘 사회는 또 나를 내 비치는 음, 그런 것이 또 대세잖아요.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머리에만 든 게 있다면 크게 성공을 하죠. 연예인도 마찬가지고 연극인도 그렇고 종교인도 마찬가지죠. 대신 든 게 있어야지 입으로만 논리도 안 맞는 말을 하면 씨알이가 안 맥히죠. 그래서 이분은 연간과 월간의 상관을 가지고 있고, 초년운에는 이 사람이 상당한 노력을 해가지고 부를 쌓을 수 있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죠. 여러분들이 재를 좋아하니까 말입니다. 또 이분은 말년에 가서는 이제, 이제 진짜 돈이 있네요. 여기 편재, 이 뭉탱이 돈 아닙니까? 편입된 돈. 그리고 밑에 비견 있고, 이 재를 가진 사람들은 언젠가 한번 돈을 모으죠. 재운에 아니면 인성운에, 식상운에, 재하고 연결이 되는 운에 돈을 벌죠. 이분은 그 말년에 가가지고 돈을 쌓아놓고 살 수 있다, 이렇게도 볼 수 있죠. 그리고 이 말년이 이제 자식운이 아닙니까? 이게 육친으로 보면 그게 부모궁이고 자식으로 보면, 그래서 이분은 그 진술 충이죠. 이게 그래서 자식하고는 이렇게 같은 친구지만은 말다툼이 자주 생기는 그런 관계가 될 수 있다. 하지만 미리 알면 덜하지요. 그리고 또 비견으로서 이렇게 충돌하기 때문에 조금 어, 그때그때 따라서 다르겠지만 그렇게 나쁜 사이는 아니다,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. 그리고 이 사람이 이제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 토로 어, 이루어져 있어서 이거 진술충, 아, 이게 이제 삼형살 아닙니까? 그래서 요 세 개가 겹치는 해에는 안 좋은 일이 또 생길 수 있다, 이렇게도 볼 수가 있죠. 큰 틀로 봤을 때. 하지만 이 살들이 작용해서 커버돼주고 더 나쁘게 돼주고 그렇게 할 수도 있죠. 이 사람은 지금 백호살을 꼈기 때문에 이거 백호살은 혈 아닙니까? 그래서 예, 이 운에 조심해야죠. 이게 이제 사주팔자지만 이것은 움직이지 않죠. 운에 들어왔을 때 이게 발동하면 몸을 다칠 수도 있죠. 그리고 이 성질이 이 백호살을 가진 분들이 처음엔 이렇게 조용히 하다가도 이제 성질이 올라오면 이게 욱한 성질이 있죠. 모든 사람이 그런 기운은 다 있지만은, 그리고 시지도 보니까 이렇게 괴강살과 백호살이 겸해 있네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 아까 이야기한 이 괴강살은 또 더하잖아요. 이게 그 성정이 욱하는 성정이. 그래서 자기가 미리 알면 이제 컨트롤하면 되죠. 그리고 이제 이 관대니까 엄청나잖아요. 이게 이제 인생 그 라이프 사이클을 보면 관대라는 것이 이렇게 포화점이 있으면 맨 꼭대기 그 포화점 아니에요. 여기 라인이 있으면 거기서 그 관대는 조선시대로 이야기하면 이제 어 관직에 나가는 장원급제를 해가지고 관직에 나가서 벨트를 매는 그런 과정이죠. 거기서 이제 십이운성이 건록과 제왕 이렇게 세로 가잖아요. 그래서 조심해야 하는데, 양반아 평상 살면서 자기 성정대로 살면 안 되죠. 욱하는 성질에 모든 걸 다 망가뜨릴 수도 있으니 조심하고, 마찬가지 말년에 가서도 그런 운이 꼈으니 이렇게 또 너무 조심하니까 또 조용히 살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미리 알아본 사람들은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이분의 그 사주팔자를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보았습니다. 그러면 이 사람을 올해 운에 대비해 가지고, 아, 올해 운을 보니까 이 양반이 임수와 임목을 가졌네요. 그래서 십성으로 보면 이게 편재고 이게 편관이잖아요. 그래서 상관은 그 이 천간은 그렇다 치고 이 편관운이 좀 무섭죠. 근데 편관이 장생에 매여 있어서 그렇게 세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에? 그래 이제 또 이 편관을 재화시키는 것이 식신이죠. 에? 식상인데 마치 여기 상관이 두 개나 있죠. 에? 사주팔자에. 그리고 우리가 오행으로 보더라도 이 위에 음간이지만 음간이 두 개가 있어가지고 금이 목을 극하잖아요. 금극목 아니에요. 그래서 이 재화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죠. 그래도 이 재가 이렇게 관을 생해가지고 이 사람이 그 현재에서 육십이 세니까 그런 눈에 확 띄는 이런 명예, 즉 그 동네에서 무슨 뭐 명예스러운 일을 한 자리 잡을 수도 있다, 이렇게도 볼 수 있겠죠.
하지만 이게 이제 칠살 작용을 하면 특히 그 일월 달 아니에요. 임목은 묘목이 이월 달이고, 지금이 이제 사월 달이니 지나갔죠. 그 지나가서 어, 무사하게 지나갔으라고 봅니다. 그러면 올해에 이분은 그 재화안 된다면 이 금이 이 목을 극해가지고 재화안 된다면 참 좋은 운이다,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죠. 그러면 이 사람의 과거를 한번 짚어봅시다. 아, 이분이 이제 그 한 십 년 전에 이제 한번 왔던 분인데, 이, 이분이 이제 요리집을 큰 음식점, 음식점하고 그 두 가지를 하는데, 그, 그 돈을 벌어가지고 이제 건물을 살라고 이제 자기가 가게를 하고 있는데, 그 가게 건물이 이제 구식 건물인데 사 층짜리인데 주인이 이제 노인네가 늙어가지고 이제 이걸 팔아가지고 그 자식한테 분배한다고 여기서 살든가 아니면 내 건물을 사든가 이렇게 양단에 결정을 해놔가지고 이제 나한테 한번 찾아온 거예요. 이분이 이, 이 육십이 세대 분이 그 전에 그러니까 마흔, 마흔두 살이나 됐겠죠. 그때 그래서 아니 쉰두 살 됐겠네요. 사십팔 대운이니까 십 년 됐겠네요. 그때 와가지고 어, 결정해야 하는데, 아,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랬죠. 근데 마치 운이 이렇게 이 편인운이 들고 식신운이 들었죠. 그리고 이 오십삼 세에, 그 오십삼 세는 내가 이걸 안 봤네. 오십삼 세에 정재운과 편인운이 들었으니까 이 식신이 또 재를 생하잖아요. 그리고 이 편인은 인성 문서 아니에요. 문서 도장이고 이게 합격이고 그런다 그랬죠. 그래서 이 문서운도 들어오고, 특히 이 편인은 우리가 뭘 살 때, 예, 이게 나무 돈을 많이 짊어지고 사는 운도 되잖아요. 그래서 건물을, 아, 사기 위해서, 어, 이 사람의 과거를 내가 들어봤죠. 과거를 들어보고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, 어, 지금 사업장 이야기를 많이 든 거예요. 그러면서 다 들어보고 내가 그 주역에 나오는 아, 선경 삼 일, 후경 삼 일을 예, 설명을 해 준 거예요. 내가 이 우리가 그 먼저 번에 초보 과정에서 천간을 배웠잖아요. 천간. 천간 열 개를 갑, 을, 병, 정, 무, 기, 경신, 임, 계 이렇게 배웠었죠. 예, 그걸 활용한 주역에, 예, 중풍 손계에 그 주역의 오십칠 번째로 나오는 계에 나오는 말인데, 그게 이제 오효에 나오죠. 오효에. 아, 무처, 유종, 선경 삼 일, 후경 삼 일 하면 길하다 이 말이 나오잖아요. 이것을 이용한 거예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나타나지 않아도 끝은 있다 이 말이잖아요, 이게. 그래서 이제 이 경을 청, 이 천간에서 경을 현재로 본 거예요. 그러니까 그때 십 년 전을 보고 경이요. 그러면 뒤로 삼 일이잖아요, 이게. 기무정. 여기서 경이니까 기무정. 이거 천간 열 개 중에서 경디가 기무정이잖아요. 그래서 경 삼 일, 선경 삼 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. 그러니까 삼 일이 꼭 수학적으로 삼 일이 아니고 도학적으로 이야기하는 삼 일이죠. 그리고 선이 신임계 경후 삼 일이 이것도 도학적인 설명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주역에서 공부하다 보면 이 삼 일을 오랜 세월이라고 공부를 하고 십 일을 영원한 세월이다 이렇게 공부를 하잖아요. 그래서 이 사람한테 물어본 거예요. 이렇게 놓고, 그러면 지난번, 지금까지의 그 음식점이 어떻게 됐었냐, 수입이 얼마 되고, 그리고 미래에 이 건물을 사면 빚을 얼마 지어서 사고 어떻게 이자와 원금을 갚을 수 있느냐 이렇게 이제 물어봤더니 매출을 이야기하더라고요, 대비해서. 그래서 아, 그러면 충분하겠다. 그 상당히 수입이 있더만 거기가. 그래가지고 그거 뭐 십 년이면 갚을 수 있네 그러면. 그래가지고 그러면 사라. 운도 들어왔고 그래서 그 건물을 사라 그랬죠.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분을 내가 언젠가 한번 만나봤었는데 갈비, 갈비집이었는데 거기가 한쪽은 아, 건물 잔금 다 치렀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우리가 이제 그 옛날 고전을 무시 못하는 것이 거기에 다 답이 있어요. 근데 이 인간들이 앞에 돈만 보고 옆에 사람 보고 안 질라고 나가니까 아, 큰 화를 입죠. 자기 생각으로 가니까. 이렇게 선인들의 말을 믿고 순리대로 살아야 하는데, 그래서 과거 원인을 신중히 살피고 미래의 결과를 미리 헤아려야죠. 그래서 어, 선경 삼 일, 후경 삼 일 이것을 명심하십시오, 여러분도. 그래서 그 조선시대에도 이 천간 가지고 많이 이용했죠. 어, 우리가 그 여기 그 천간이 열 개니까 이 정일, 정화를 최고 좋은 날로 봤대요. 그래가지고 조선시대에 향교나 서원에서도 맨 처음에 정일날 제사를 지내고 그랬다 그래요. 그리고 그 조선시대에도 휴일이 있었는데 그때도 이 정일날 쉬었다 그래요. 정화, 정일날. 이때가 제일 좋은 날이래요. 여러분도 한번 실천해 보세요. 그래서 한 달에 세 번을 쉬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조선시대의 휴일이 정일날 쉬었다. 이걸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도 한 분의 그 사주팔자를 펼쳐보고 또 그 사람이 어떻게 해서 건물을 샀는 것까지 이렇게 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. 여러분도 내 생각으로 살지 말고 그 선인들의 그 천도, 천지, 지도라 그러잖아요. 그리고 어, 순리대로 사십시오. 사주팔자가 어떻게 풀리는가에 따라서 그 인생이 달라지니 어거지로 살지 말고 돈만 쫓지 말고 옆에 사람만 보지 말고 잘 사는 사람만 보지 말고 자신의 팔자를 보고 순수하게 나가면 당신도 행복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